제가 갑자기 다리를 엄청 크게 다쳤어요. 한쪽 다리는 못 쓰는 수준입니다. 어우, 씨. 발목을 너무 크게 접질렸어요. 접질린 게 아니에요. 이게 어디서 높은 데서 뛰어내렸는데 다리 하나가 걸리면서 제대로 착지를 못하고 한 다리를 발로 착지를 해야 되는데 발목으로 착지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발목이 아작났습니다. 일단 병원에 가볼게요. 이거 촬영도 못하겠다. <laughs> 모든 게 내 스토리니까 담고 싶은데 이거 일단 촬영은 병원에서 살짝 켜볼게요. 어우. 쉣. 오, 쉣. 어.
와, 이거 너무 심각한데요? 이 정도면 인대는 다 끊어졌다고 봐야 되겠는데. 엑스레이 한번 찍어 보시고요. 네, 결과 나오면 볼게요. 골절입니다.
6월 24일 오후 4시 20분경의 일이다. 갑자기 다쳤다. 한눈에 봐도 양쪽 발목의 크기가 다르다. 이 발은 정상이다. 이 발은 뭔가 잘못됐다.
대전에서의 4일차죠. 잠은 3번 잤고, 그리고 어제가 보자 화요일날 월화에 걸쳐서 제가 원하는 웹드라마 촬영을 끝냈고요. 너무 기분 좋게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크게 다쳤습니다. 뭐 하다 다쳤냐면요, 제가 이 동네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골목을 잘못 들었나 봐요. 거기서 그냥 그 골목 끝에서 나가면 굉장히 가까운데 이 잘못 들은 골목이 또 나가기엔 한참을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를 가로막는 1m 정도의 철제 문 같은 게 있었거든요. 1m니까 제가 넘기가 별로 어렵지가 않아요. 그걸 넘어가려고 했는데 간단하게 넘으면 되는데 왼쪽 다리가 그 문 끄트머리에 걸리면서 예상과는 다르게 착지를 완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떨어지는 상황이 된 거죠. 그리고 착지를 할 때 오른쪽 다리에 발목으로 착지를 했습니다. 1m 높이에서. 그래서 오른쪽 다리 발목이 아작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절뚝거리고 있는 거예요. 어제는 진짜 난리 났습니다. 너무 아파가지고. 참 근데 너무 다행인 게 제가 완전 강골이거든요. 어릴 때부터 제가 아무리 심하게 넘어지고 어떤 뼈가 부러질 상황에도 단 한 번도 뼈에 실금 하나 간 적이 없습니다. 제가 그만큼 강골이라서 지금 인대는 싹 다 나갔대요. 인대는 그냥 의사 선생님이 제 발목을 처음에 보자마자 심하다고 하면서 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이거 인대는 무조건 다 터졌겠는데요 라고 했는데 실제로 엑스레이 찍어보니 인대는 다 터졌고요. 근데 뼈가 너무 멀쩡했다는 거. 저는 당연히 골절을 의심했는데 전혀요. 멀쩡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돌아다닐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바로 입원이죠. 입원하기가 부담되는 게 제가 대전에 목적 없이 온 게 아니잖아요. 웹드라마도 촬영하지만 제가 거의 매일 강의가 있거든요. 아침에. 그럼 그 강의를 갑자기 제가 펑크를 내버리면 많은 문제가 생겨요. 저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 그리고 저를 이렇게 고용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약간 강의 에이전시도 그렇고 많은 것들이 꼬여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학교를 가야 되는데 입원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나왔는데 와, 이게 걸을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진짜 미친 통증이 몰려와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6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또 그리고 제가 또 나름 항상 택시를 안 타는 게 원칙이라서 <laughs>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미친 통증이 몰려오는데 또 그걸 대중교통을 타고 학교에 갔습니다. 지하철 타고. <laughs> 그래가지고 하루 생활하니까 또 이 통증에 좀 적응이 되나 봐요. 그리고 확실히 통증 자체도 좀 많이 줄었습니다. 제가 회복력이 좋은 편이기도 하고 또 이게 어쨌든 뼈를 다치지 않아서 회복이 되고 있나 봐요. 보통 인대를 다치면 진짜 오래 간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지금 저는 걸어 다닐 수 있음에 감사하고 <laughs> 절뚝거리면서 <laughs> 열심히 걷고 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월요일날 들어가서 하룻밤 잔 곳이 있는데 거기 넷플릭스가 나오길래 광장이라는 드라마가 핫하길래 봤거든요. 거기서 소지섭이 계속 쩔뚝거리면서 나와요. <laughs> 너무 감명 깊게 봐서 나도 절뚝거리게 됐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너무 절뚝거리면서 가면 애들이 무서워할 수도 있잖아요. 초등학생인데. 근데 잘 하고 온 것 같습니다. 굉장히 또 제 나름의 강의 스타일대로 샤방샤방하게 잘 진행한 것 같고, 다행히 아이들이 무서워하지는 않은 것 같고 재밌게 잘 듣고 호응도 좋았습니다. 확실히 강의는 잘해요. <laughs> 그래서 뭐 다 좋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도 사실 안 다쳐도 될 걸 다쳐가지고 지금 막 난리 난 건데, 이 와중에도 저는 럭키하다고 생각합니다. 걸어 다닐 수 있잖아요. 뼈 안 부러졌잖아요. 그럼 된 거죠 뭐. <laughs> 웹드라마 다 촬영하고 나서 다친 거잖아요. 그럼 된 거죠. 웹드라마도 못 찍고 다치면 그게 얼마나 억울해요. 그러니까 저는 럭키 가이 맞아요. <laughs> 제가 오늘 아침에 약을 이제 챙겨 먹고 나와야 되는데 먹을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근데 약이 식후에 먹는 약이에요. 근데 뭐 별거 있겠어 싶어서 약을 아무것도 안 먹고 막 우겨놓고 먹고 나왔는데, 와, 학교 수업하는데 죽는 줄 알았잖아요. 엄청 독한가 봐요. 1교시가 끝나가는데 엄청 오바이트가 올라오는 거예요. 수업하고 있는데. 갑자기 식은땀이 엄청 많이 나요. 이거 뭐지? 너무 너무 말이 안 될 정도로 아이들하고 뭔가 웃으면서 소통을 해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에 웃음기가 싹 사라져가지고 그때 진짜 저와의 사투를 너무 심하게 했거든요. 그거 버티고 이게 약간 그 뭐야 갑자기 엄청 급똥 마려운 거 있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그거만큼 힘들었어요. 더 힘들다고 하면 안 되겠다. 급똥은 진짜 힘들거든요. <laughs> 그거만큼 힘들었어요. 애들 앞에서 갑자기 오바이트를 할 것 같은데 수업은 마무리해야 되고 수업 중이잖아요. 그 시간을 1차 위기를 넘기고 2차 위기를 넘기고 결국에는 수업을 다 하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게. 여튼 뭐 잘 한 거죠, 결과적으로는. 지금은 제가 편의점에 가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막 속이 그닥 아침에 그 약을 그렇게 먹은 여파인지 몰라도 속이 그닥 안 좋습니다. 그냥 계속 울렁거렸어요. 근데 점심약은 이렇게 또 아무것도 안 먹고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점심은 제가 밥을 하나 시켜 먹으면서 약을 먹었는데 그래도 속 울렁증이 안 가셨어요. 그래서 지금 입맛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일단 편의점으로 가는 겁니다. 편의점 도시락 2개 주문해 놨어요. 한 개는 지금 먹고 한 개는 내일 아침에 또 약하고 같이 먹으려고. 다시는 약만 먹지 않겠습니다. <laughs> 너무 힘들었어. 다시는 식후약을 식사 없이 먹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래 지금 좀 걸어 나와야 편의점이 있는데 이 정도 걸어 나오는 것도 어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근데 걸을만 해요. 이제 진짜 소지섭 된 것 같아요. 그냥 절뚝거리기만 하는 거죠. 물론 통증은 있는데 어제는 캠을 이렇게 들 생각조차 못했어요. 손에 뭔가를 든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이었는데 지금은 뭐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천상 유튜버인 게 다치는 그 순간에도 콘텐츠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야, 이거 다치는 것도 콘텐츠 각이다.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유튜버에게는 모든 게 콘텐츠거든요. 아, 내가 진짜 유튜버가 된 거나 아니면 내가 미친놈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스타일 자체가 일이 일어나고 나면 그 다음을 생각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후회가 별로 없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일어난 순간 되돌릴 수도 없고 그때부터 그 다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생각의 전환이 굉장히 빠른 편이죠. 그래서 바로 유튜브 생각도 하는 거고, 물론 안 다쳤으면 더 좋았겠지만 다친 걸 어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더 좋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제 스타일입니다. 기분 좋게 살고 있어요, 그렇게. 그래서 지금 다쳤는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제가 어제 걱정했던 건 뭐냐면, 어쨌든 의사 진료를 받기 전이니까 뭔가 좀 크게 잘못되어 있다면 제가 아니라 제 딸들에게 좀 영향이 갈 수도 있잖아요. 제 인생이 좀 온전해야 제 딸들을 잘 키울 건데 갑자기 막 생각지도 못하게 다리를 어느 순간 못 쓰게 되고 아니면 평생 불구가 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제가 일을 또 제대로 못하게 되고 딸들을 키우는데 문제가 생기니까 그거 하나만 걱정이었지. 그래도 의사 선생님 진료받고 인대 다 터졌습니다. <laughs> 회복되겠지 뭐. 그리고 뭐 뼈는 이상 없습니다. 골절은 아닙니다. 오! 괜찮네. <laughs> 이 정도 결과면 괜찮은 결과네. 정말 최악으로 떨어졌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그래서 그때부터 기분이 다시 좋아졌죠. <laughs> 그래서 지금은 마음껏 웃을 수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죠. 다칠 수도 있는 거고 인생의 큰 사고는 언제 일어날지도 모르는 거고, 하지만 절대로 그게 당신을 망치지 않는다. 당신을 망치는 건 당신의 생각이다. 그 자체뿐이다. 어느 순간에도 사건이 일어난 그 순간부터 생각은 다시 이어나가면 된다. 제가 여태까지 살아온 철학을 그렇게 가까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편의점이 지금 옆에 있는 아파트 상가에 있다는 걸 확인을 했는데 안 보여요. <laughs> 절뚝거리면서 걷고 있으니까 빨리 나타나줬으면 좋겠는데 안 보여. 씨, 어디 숨은 거야? 아니 여기도 없잖아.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니 우리 편의점 씨. 다시 내부로 들어가 봐야 되겠다. 왜 안 나타나지? 편의점이 이렇게 눈에 안 띄는 데 있을 수가 있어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제가 안 좋은 상황일 때는 뭔가 더 고생시키는 거. 하늘이? 저는 하늘이라고 표현 안 하고 세상의 시스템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제가 신을 믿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세상에는 이런 시스템이 존재할 수도 있다. 좋을 때는 한없이 좋지만 안 좋을 때는 고생을 또 중첩시킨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좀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열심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찾아봐야죠. 빠빠이. 편의점에서 만나요.
저 이쪽 코너에 있어야 된다 그러면. 아, 찾았다. <laughs> 억울해. 여기를 그렇게 헤매다니. 아무튼 찾았습니다. 자, 주문 내역, 픽업 바코드. 안녕하세요. 픽업이에요.
이거 맞으세요?
네, 그 제육, 아, 잠깐만요. 그 뭐야.
아, 여기 도시락이랑 시키신 거세요?
네, 도시락 2개요.
아, 두 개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에휴. 픽업했습니다. 아. <laughs> 되게 친절하네요. 여기 GS25 유성자이점인데, 되게 친절하세요. 뭐 편의점이 제가 뭐 홍보한다고 <laughs> 뭐 의미 없지만 사실은 그렇잖아요. 편의점이 몇 미터마다 있는 나라에서 유성자이점 편의점 친절하다고 얘기했다고 여기 올 사람이 어딨어요. 그냥 제 감정을 표현한 겁니다. GS25 유성자이점 친절합니다. 또 절뚝절뚝 절뚝 난 소지섭이다. 남기준이다, 남기준. 아무튼 픽업 잘했고, 그래도 이렇게 또 속이 울렁거리는데 바깥 바람 쐬니까 좀 낫습니다. 공기라는 거의 역할은 대단한 거예요, 원래. 뭐 엄청 좋은 공기도 아니겠지만 이 동네가. 그래도 그런 공기라는 걸 마시면서 그 울렁거림이 좀 해소된다는 게 대단한 거죠. 자, 잘 들어가 보겠습니다. 짠, 제 다리 상태예요. 확실히 걸음걸이도 많이 나아졌어요. <laughs> 이 미친 회복력 좋다. 갑니다.